음주운전 재범? 사건은 이러했습니다. 피고인은 혈중알콜 농도 영 점 일칠사 퍼센트의 주취 상태로 중앙선을 침범하여 운행하다가 피해자 차량 운전자와 동승자에게 각 이 주간의 치료를 요하는 상해를 입게 했습니다. 사건의 쟁점은 피해자에 대한 피해 보상 등 합의와 처벌 감경을 위한 양형자료를 준비하는 거였는데요. 피고인은 이 사건 발생 전 이미 한 번의 음주운전 전력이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이 두 번째, 그것도 영 점 일칠사 퍼센트 수치로 적발된 사건이었고 중앙선 침범과 대인 대물 피해까지 발생되어 검찰에서는 구공판을 해서 실형을 구형했습니다. 근래 이 사건 정도의 문제가 발생되면 실제 구속되는 사례가 늘고 있으므로 변호인은 의뢰인에게 상황의 심각성을 설명해주는 한편 실형을 면할 수 있는 양형자료 준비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일단 피해자들과의 원만한 합의 및 합의서와 처벌불원서 작성을 위한 담당팀을 구성해 진행하였고 반성문과 탄원서를 준비하였으며 이러한 노력에 의해 준비된 서류와 당시 음주의 경위 등을 구체적으로 작성한 변호인 의견서를 수차례 제출했습니다. 검찰은 재범의 우려 및 추가 피해가 예상된다면서 피고인에게 실형을 구형했으나 다행스럽게도 법원은 피고인에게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변호인은 법원을 나오면서 의뢰인에게 다음번은 구속을 면할 수 없고 불측의 피해자가 발생되는 만큼 음주운전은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했습니다. 어려운 현실, 막막한 법률 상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상을 살다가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면 현실로부터 도망가고 싶은 생각이 먼저 들기 마련입니다. 법무법인 로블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의뢰인들의 한숨을 듣고자 합니다. 말하기도 어려운 문제, 이제 법무법인 로블과 상의하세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도록 법무법인 로블이 돕겠습니다.